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외국 음식 연구, 영국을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로는 영국의 지리와 역사, 식문화 특징, 음식의 종류, 그리고 이벤트 메뉴 레시피 순서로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국의 지리와 역사입니다. 영국의 수도는 런던이며 정식 명칭은 그레이트 브리튼 및 북아일랜드 연합 왕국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영국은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네 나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구는 약 6,900만 명이며 기후는 서한 해양성 기후를 띱니다. 영국은 하루 동안에 사계절이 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날씨가 변덕스러운 게 특징입니다. 여름은 대체적으로 선선하고 겨울은 평국에 비해 따뜻한 편이기 때문에 온난다습하여 남부 지역은 경작에 적합해 목축업이 발달하였습니다. 또한 섬나라이기 때문에 청어, 대구, 연어 등의 어업이 활발하여 어족자원이 풍부하고 산이 거의 없고 완만한 지형으로 국토의 80%가 경작지라고 합니다. 이제 영국의 역사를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원전 6세기에 브리튼 섬에 켈트족이 침입하였고 기원전 55년경에는 로마군이 잉글랜드 지역을 지배하였습니다. 그러나 410년도에 로마군이 철수를 하자 빈번하게 다른 부족들이 침략을 해와 앵글로색슨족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앵글로색슨족이 비옥한 브리튼 섬을 보고 오히려 켈트족을 공격해 켈트족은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 웨일스로 쫓겨나며 영국은 이때부터 4개의 일파로 나뉘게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12세기에는 헨리 2세가 아일랜드를 병합했고 13세기에는 에드워드 1세가 웨일스를 복속시키고 스코틀랜드를 괴멸시킴으로써 어느 정도 통합을 이룩하였고 14세기에서 15세기에는 영국과 프랑스 간 백년 전쟁이 일어납니다. 1607년부터 영국은 북아메리카를 시작으로 식민 지배를 시작합니다. 1707년에는 스코틀랜드를 합병, 연합법을 통과시켜 그레이트 브리튼 연합왕국이 탄생합니다. 19세기 초에는 새로운 연합법이 통과해 아일랜드가 영국 의회에 합병되지만 1919년 아일랜드가 전쟁을 일으켜 남아일랜드는 독립하고 북아일랜드만 지금까지 영국에 남아 있습니다. 1939년 2차 세계대전을 기점으로 영국의 식민지는 서서히 해체되었고 2020년 영국은 EU를 탈퇴합니다.
다음으로는 영국 식문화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의 대표적인 식문화라고 하면 아침 식사를 푸짐하게 먹는 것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영국을 제외한 유럽인들은 간단히 토스트와 커피로 아침을 먹는 데 반해 영국은 아침 식사를 가리키는 말이 따로 있을 정도로 아침을 푸짐하게 먹습니다. 바쁜 일과로 점심시간이 부족하여 아침에 충분한 음식을 섭취하고 일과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English breakfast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English breakfast는 과일 주스, 시리얼, 베이컨과 계란 또는 훈제한 청어와 토마토, 요구르트, 과일, 커피, 홍차 등 매우 다양한 음식을 차려 먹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점심 식사는 샌드위치, 피시앤칩스 등 비교적 간단하게 먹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차 문화가 발달했다는 것입니다. 영국인들은 보통 하루에 4번 식사를 하는데 아침의 식사와 오후의 차는 영국의 전형적인 식사 형태입니다. 영국의 음식은 검소함을 지향하며 먹는 문화보다 오히려 마시는 문화가 보편적으로 발달하였기 때문에 영국의 음식 문화는 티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 중 세 번째 먹는 식사인 차는 마시는 시간에 따라 애프터눈 티와 하이티로 나뉩니다. 애프터눈 티는 보통 오후 4시경에 마시는 차를 말하는데 이때 차와 함께 비스킷이나 케이크 등을 먹고 그보다 조금 더 늦은 시간인 5시에서 6시 사이에 먹는 하이티는 애프터눈 티와는 달리 조리한 뜨거운 음식과 함께 먹습니다. 영국의 식사 예절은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영국은 앞서 말했듯 4개의 지역으로 나뉠 수 있는데 먼저 잉글랜드 지역은 고대에는 로마, 중세에는 프랑스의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종 허브와 향신료를 다양하게 이용합니다. 북아일랜드는 농업이 발달하여 빵과 감자 요리가 발달하였고 지리적으로 고립되어 요리의 다양성은 적은 편입니다. 스코틀랜드는 위스키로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위스키가 함유된 음식이 많고 지방 함량이 높은 육식 요리도 많다고 합니다. 웨일스 지역은 양고기 요리가 발달하였고 귀리와 우유, 버터, 치즈가 주식입니다. 다음은 영국을 대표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스트 비프입니다. 로스트 비프는 소고기 안심 부위를 통째로 오븐에 구운 음식으로 기호에 따라 겨자 소스나 horseradish 소스를 얹어 먹습니다. 그리고 로스트 비프는 바로 옆에 있는 요크셔 푸딩과 함께 먹는데요. 요크셔 푸딩은 밀가루와 물, 소금, 달걀, 우유로 반죽하고 로스트 비프를 굽고 난 뒤 흘러내린 육즙에 기름을 부어 구워낸 푸딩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피시앤칩스입니다. 피시앤칩스는 생선과 감자를 이용하여 튀긴 대표적인 생선 요리로 대구, 가자미 등 흰살 생선을 이용하며 식초와 케첩, 소금 등을 뿌려 먹습니다. 다음 음식은 코니시 페스트리입니다. 이 음식은 페스트리에 고기, 감자, 양파 등을 채워넣고 오븐에 구워낸 음식으로 다과용 음식이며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음식은 빅토리아 케이크로 빅토리아 여왕이 애프터눈 티와 함께 즐겼다고 전해지는 케이크입니다. 대표적인 티 푸드라고 할 수 있고 스콘 또한 잘 알려진 티 푸드로 스코틀랜드에서 만들어졌으며 밀가루에 팽창제를 넣고 부풀게 만든 퀵브레드입니다. 보통 clotted cream에 잼을 얹어 먹습니다. 이제 영국 음식 중 급식 이벤트 메뉴로 적당한 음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음식은 스카치 에그입니다. 스카치 에그는 스코틀랜드 음식이며 주로 점심 식사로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이 메뉴를 선택한 이유는 달걀과 고기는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호불호가 적은 식재료이며 상대적으로 조리하기도 간편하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면 달걀을 냄비에 15분 정도 삶아주고 껍질을 까둡니다. 양파는 잘게 다져 볶아주고 식힌 뒤 볼에 다진 고기와 양파, 소금, 후추, 빵가루를 넣고 치대어 줍니다. 치댄 고기는 밀가루를 묻힌 삶은 달걀에 동그란 모양으로 감싸고 튀김옷을 입힌 뒤 기름에 튀겨주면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감을 발표하겠습니다. 사실 영국은 음식으로 유명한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자료조사를 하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왜 영국의 음식이 그러한 형태로 발전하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고 또 어떠한 문화가 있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영국에 방문할 기회가 생긴다면 조금 더 넓은 시야로 그들의 음식을 바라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